안녕하세요, 용생입니다.
삼백 미터 앞 정자 사거리 교차로에서 동판교 아이씨, 성남시청, 성남시의회, 성남종합버스
오늘은 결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결혼. 두 남녀가 만나서 결혼한다는 건 참 중요한 일이죠.
좌회전입니다. 왼쪽 차로로 주행하세요.
어쩌면 전 우주적인 일이에요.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정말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둘이 만나서 또 다음 세대를 이끌고 나갈 아이를 낳잖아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그 아이가 다 성장할 때까지 또 부모로서 책임을 다해야 되고요. 그러다 보면서 이제 부모는 어른이 돼가고 아이는 이제 또 청년이 돼가는 거죠. 그러면서 또 한 세대가 물갈이 되는 거고. 정말 대단한 일인데, 우리가 결혼이라는 걸 너무 쉽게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쉽게, 너무 쉽게 결혼하다 보니까 쉽게 헤어지기도 하죠. 근데 애들까지 낳아놓고 쉽게 헤어져 버리면 그거 어떻게 해요? 그 가령 그나마 좀 이혼을 해도 음, 좀 책임감 있는 부모는 어찌됐건 뭐, 뭐 편부모로도 어떻게 자라게끔 만들긴 하는데, 어떤 부모는 아예 그 아이를 고아원에다 던져버리는 부모도 있다고 합니다. 이건 심각한 거죠. 그러니까 결혼을 쉽게 결정하는 게 좀 아니다 싶은 거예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결혼을 어떻게 하면 실패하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해 보자면요. 첫째로 우리는 이걸 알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세 가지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이걸 아셔야 돼요. 엥? 뭔 세 가지 인생? 잘 들어보세요. 우리는요, 첫째로 공적인 인생을 살고 있고요. 둘째로 사적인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좌회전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비밀의 인생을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공적인 삶은 어, 이렇게 어, 옷 입고 넥타이 매고 어떤 회사에서 어떤 분들 접대하거나 고객 상담할 적에 사는 인생이 공적인 인생인 거죠. 어, 어떤 자기 갖고 있는 직업으로서 살아가는 거, 어떤 사장으로서, 부장으로서, 과장으로서 살아가는 나의 숨겨진 모습, 겉의 모습, 그게 이제 공적인 인생입니다.
백 미터 앞에
두 번째로는 사적인 인생입니다. 사적인 인생은 한마디로 이제 자기 가정을 이룬 다음에 거기서 이제 속옷바람으로 서로 이제 만나고 같이 밥 먹고 또 뭐 화장실 같이 쓰고 그런 우리 가족들과의 만남이 이제 사적인 만남인 거죠. 이제 대부분의 이제 문제는 두 남녀가 다른 집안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가 공적인 삶으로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가 없어요.
아, 백화점 직원 가보세요. 얼마나 친절합니까? 근데 그 사람이 어, 그 모습만 보고 그 사람이 친절한지 아닌지 어떡합니까? 예? 무슨 저 비행사 뭐 스튜어디스도 마찬가지죠. 얼마나 친절해요. 진짜 뭐, 뭐 엄청난 친절을 베풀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그게 진짜 본 모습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리석은 사람은 이제 그걸 어, 저 사람 정말 본 모습이 저런가 보다. 아니죠. 그건 완전히 공적인 인생일 뿐이고 공적인 삶일 뿐이고, 진짜 보여지는 삶은 사적인 삶이죠. 이제 그 사적인 삶을 이제 우리가 공유를 해야 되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갑자기 전혀 다른 환경에서 삼십 년 이상 살아온 두 남녀가 어, 서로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그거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거를 서로 맞춰가고 보완하는 게 결혼 생활입니다. 예, 그거 서로 보완하고 맞춰가셔야 돼요. 예. 근데 아, 그게 너무 너무 격이 커요. 거기서 이제 제가 문제를 드릴게요. 아, 문제가 아니라 답이구나. 그 사적인 삶을 좀 갭을 줄이고 싶으시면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한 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결혼하기 전에 여자는 남자의 시아버지를 만나보세요. 그 남자의 미래는 바로 그 시아버지입니다. 그리고 그 남자의 현재를 알고 싶어요? 결혼할 남자의 현재를 알고 싶습니까? 그럼 그 사람의 친구를 만나보세요. 지금 그 사람의 현재가 보일 겁니다. 감춰진 공적인 삶을 떠나서 그 사람의 사적인 삶을 좀 들여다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곧 그 사람의 현재를 알고 싶으면 친구를 만나고, 그 사람의 미래를 알고 싶으면 어, 시아버지 만나세요. 반대로 남자가 야, 저 여자가 과연 내가 데리고 살 만한 여잔가라는 게 의심스러우면 그 여자의 그러니까 장모 될 사람을 만나보세요. 장모 될 사람이 시아버지한테 하는 행동을 보십시오. 만약에 시어머니가, 아니 시어머니한다, 장모님이 어, 장인어른한테 잘하면 분명히 당신 결혼할 배우자도 당신에게 잘할 겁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그 장모 될 분이 장인어른을 아주 그냥 쥐잡듯이 잡는다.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사람 취급 안 한다. 안타깝지만 당신이 배우, 당신이 결혼할 그 배우자는 당신을 똑같이 대할 겁니다. 장인어른처럼 비참하게 될 거라고요. 그때를 그거, 그거 보고 판단하세요. 아, 이 사람이 같이 살 사람인지 아닌 사람인지 좀 그때 생각해 보세요. 뭐 생각을 해도 뭐, 뭐 너무 정이 붙거나 또 이 사람 아니면 안 된다라는 감정으로 대부분 결혼하기 때문에 뭐 그렇다 그 얘기인 거예요. 조금이라도 이성이 나, 이 좀 있으시면 한번 제가 말씀드린 거 한번, 한번 가서 살펴보세요. 그러면 웬만한 큰 사고는 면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두 번째 얘기까지 좀 맞춰봤고요. 세 번째 이야기. 인생은 누구나 비밀의 삶이 있습니다.
누구나 본인 외에는 알지 못하는 삶이 있죠. 아시잖아요. <laughs> 그죠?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어요. 그 비밀의 삶이 건전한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그 비밀이 너무 좀 강한, 강하고 남에게 피해주는 어, 비밀의 삶이 있는 사람 있죠. 뭐 도박이 심하다든가, 뭐 마약을 한다든가, 아니면 바람을 핀다든가, 이런 이제 비밀이 좀, 어, 좀 건전치 못한 사람들은 좀 어, 거르셔야 돼요. 예. 뭐 거기까지는 알 수가 없겠죠. 근데 그 웬만하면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사람은 세 가지의 삶을 살아간다는 걸 한번 짚어봤고요. 그죠? 공적인 삶, 사적인 삶, 비밀의 삶. 이게 건강한 사람들과 결혼을 해야 여러분이 결혼 생활이 편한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곁가지로 어 지금 결혼하기 직전에 이 사람 나의 미래를 알고 싶다. 그러면 배우자의 부모를 만나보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은 당신에게 똑같이 행동할 겁니다. 왜냐하면요, 자녀들은 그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배우거든요. 우리도 그래서 만약 부모된 분이시라면 인생 똑바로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 자식이 신기하게도 나의 별로 좋지 않은 모습만 꼭 닮거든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